천구백팔십오 년 팔월 이십이 일 맨체스터 공항을 출발한 영국에어투어 이십팔 편. 뭔가 터지는 소리가 들리자마자 재빠르게 이륙을 취소하고 옆으로 파킹 후 비상탈출을 시작한다. 점점 불길이 세지자 패닉에 빠진 승객들. 문제는 탈출을 도와주는 슬라이드가 너무 빨리 나와 문 여는데 방해가 되었던 것이다. 그 시각 점점 들어오는 검은색 독가스. 겨우 문을 열어 승객들을 대피시켰지만 안타깝게도 오십사 명은 빠져나오지 못했다. 화재 원인에 대해 조사가 이루어졌는데 떨어진 잔해와 정비 기록에서 바로 찾을 수 있었다. 제트 엔진의 연소를 담당하는 컨버스터 캔에 크랙이 발견되자 이를 용접했고 압력을 견디지 못해 터지며 날개 아래의 연료 탱크를 뚫었던 것이었다. 또 하나의 문제점이 발견되었다. 보잉 칠삼칠의 비상구의 너비가 사람 한 명이 이동할 정도로 너무 작았다. 그러자 패닉 상태에 빠진 사람들이 문에 끼는 잼 현상이 일어났고 이것이 대피 시간을 지체시켜 피해를 키웠던 것이다. 이후 비상구는 이십이 점 오 인치에서 삼십 인치로 커졌고 슬라이드 메커니즘을 바꾸는 등 신속하게 대피할 수 있게 개선되었다.